조기축구 아저씨들.
아, 영상은 이게 훨씬 잘 나오겠다.
높으니까, 그치?
네, 높으니까. 어우.
충전돼? 와! 아, 딱 좋았는데. 아, 패스 못했네. 애가 두 명이야?
네.
아, 쉽지 않겠는데.
안 돼요. 4월에 낳았어요, 둘째.
아, 둘째 4월에?
확실히 첫째 때문에.
야, 나는 5월에 낳잖아. 적응이 안 돼. 둘째도 지금 준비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큰일 났다.
에헤이, 너무 투입이 늦었죠?
아들, 딸? 딸 아들?
딸, 아들.
딸 아들. 딸 아들 다
딸이에요.
딸, 딸. 날짜 잘 체크해.
좁아 보여. 작은가?
작진 않아. 어, 작나? 작은 거 같진 않은데?
와,
어? 아.
너?
아니, 왜 방학생 안
3점이에요?
어. 동주 형님, 영근 형님, 현대 형님. 이쪽은 앞선이 벌어져 있잖아.
네.
아까 이쪽은 좀 벌어져 있잖아. 근데 공격수가 그 앞에 있어.
블랙 파울, 파울, 블랙.
닦고, 닦고.
블랙.
이쪽이니까.
아, 예, 블랙.
파울.
빨리.
다시.
게임할 때 항상 가기 전에 들어가기 전에 생각을 하는데 들어갔을 때 몇 명 있는지 봐야 생각을 항상 들어가면은 공 잡으면 우선 안 돼. 시야가 좁아서
와우.
봤어.
아, 종혁이 염색해가지고 그래.
대부분 저쪽이 블랙은 왼쪽이 스피드가 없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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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런 거 좋아, 저런 거 좋아.
수비 수비. 붙어 붙어 앞에 가서 붙어. 좀 더 가야 돼. 좀 더 가서 스크린 걸리면 안 돼. 그대로 가고 수비. 아 좋다.
아예 이찬이 할 때 다시 리파.
유민이 1번 주고 종혁이 지켜봐.
어. 그 다시 주고 있었잖아. 다시 주고.
반대로 가고. 형 가요. 몇 초야? 6초. 가야 돼.
그렇지. 답가드.
와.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앞에 붙어. 유민 가고. 타. 누가 누가 누가.
아니요, 10분이요.
점수 반대요.
아, 그래요?
7대 6.
10대 6, 7대 7대 6.
아, 왜 이래? 그렇지. 7대 8, 7대 8.
9대 8.
뭐라고요?
7대 8 아닌가?
우리가 8.
아, 거기가 8이라고. 죄송합니다. 장비가 올답성이거든.
형 수비 얘기해줘야 돼. 지금 얘기 계속. 누가 할 거야? 누가? 민성이 누가? 반대.
와.
이번에 확실히.
저게 3점이야.
응.
와.
이야오. 지금 노란색은 수수밖에 밑선이 수수밖에 없어가지고 하이나 노
찬스에 써야죠. 찬스에. 유민
뒤에 로.
너무 좁아, 너무 좁아.
들어가 빼.
아, 좀 넓다, 넓다.
올라가.
삼바! 삼바!
와.
야, 리바기는.
림 안 맞았어, 림 안 맞았어.
들어왔다.
와!
제일 깔끔해.
좋아. 좋아, 좋아.
개인기보다는 돌려, 돌려.
들어가, 미남 체크. 유미 체크. 뒤에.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수비 나이스.
파울 아니죠 방금?
컷 보고 컷. 미남 컷, 컷. 뒤에, 뒤에. 됐어, 됐어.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됐어, 됐어. 오케이.
와.
아니야, 올라가 일단 한 번까지 올라가. 골키핑하고 골키핑. 반대로.
오른쪽 오른쪽. 여기 많이 안 나와도 돼. 여기 많이 안 나와도 돼.
스크린, 스크린 없어?
까비 까비 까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막아, 막아, 끝까지 막아.
옐로우 파울.
그래서 우리 이제 하나야.
2분이야 2분. 야, 2분. 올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와.
유미 좋아.
와, 유미 나이스.
나이스. 야, 수비. 유미 가, 유민이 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붙어, 붙어, 누구. 붙어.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빨리. 가. 오케이, 리바운드.
우리 하이 좀 와줘야 돼. 하이 하이 하이.
아, 올라, 올라, 올라. 올라. 그렇죠.
아, 까비 까비. 시간 안 멈추죠?
유야 가! 유야 가! 유야 가!
3대2 3대2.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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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머나.
안 들어왔어?
천천히.
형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기다려, 기다려.
One shot, one shot. 죽이고 해, 죽이고. 자, 14초. 해야 돼, 10초. 10초. 아.
자, 공격 7초.
뭐가 잘 안 되네.
쏴야 돼.
와!
오케이. 형, 형, 뒤에, 뒤에. 됐어, 형. 형, 3점, 3점. 3점.
오!
형, 나이스, 이거.
15대 17점.